여러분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아토린TV의 아토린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공지 영상을 올리게 된 이유는 제가 드디어 이 영상을 찍은 지 100일에 돌파했기 때문입니다. 제가 물론 편집을 하거나 그런 일도 다 100일 안에 포함되어 있지만 그래도 그 안에 많은 시간들로부터 여러분들의 사랑을 너무나도 많이 받았기에 너무나도 놀랄 따름입니다. 근데 저에게 가장 큰 도움을 주신 분이 하나 있습니다. 도티와 잠들님이라는 유명한 크리에이터님들인데요. 그분의 채널을 보고 크리에이터의 꿈을 키웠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을 정말 존경하고 있는데요. 그분들이 이제 저의 영상을 도움을 주시는 이유가 제가 그 영상을 보고 그거를 베끼거나 따라하지 않고 참고만 하면서 정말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그래가지고 도티와 잠들님께 이 자리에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하고 싶고요. 제가 저번에 악플 남기지 말아주세요 공지 영상을 올렸었는데 그 이후로 악플이 정말 하나도 없어졌어요. 그래가지고 노력해주신 분들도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하고요. 조회수가 좀 줄긴 했지만 조회수가 1이라도 오를 때만큼 저는 조회수가 도티님이나 잠들님 외 등등 유명한 크리에이터님들보다 없더라도 정말 행복합니다. 저는 제 영상을 주의 깊게 봐주시고 제 영상을 재밌어 하시는 분들을 너무 감사하게 여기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합니다. 제가 어렸을 때 주니어 크리에이터라는 꿈을 키웠었어요. 근데 그 크리에이터가 되려면 할 일이 뭔지 몰라가지고 제대로 실천을 못한 것 같네요. 이제 크리에이터가 아직도 크리에이터는 아니지만 그냥 영상을 참고해서 하는 영상 찍는 그냥 사람이지만 그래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제 영상을 봐주신 분들, 그리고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 구독을 눌러주신 분들, 좋아요를 눌러주신 분들도 정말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100일이 되어서 공지 영상을 올리게 됩니다. 제가 지금 이제 제주도에 여행을 왔어요. 제주도에 여행을 와서 그런지 아무래도 제주도에 여행을 와서 그런지 아무래도 가족의 목소리가 많이 들리는 것 같네요. 제주도에 가족끼리 여행을 왔는데 지금 제가 호텔 방에 누워 있습니다. 이렇게 공지 영상을 올리게 된 만큼 정말 감사하다고 말씀을 전하고 싶고요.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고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빌게요. 사실 여기는 검은 화면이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여기에서 공지 영상을 마쳐야 할 것 같고요. 좋아요를 눌러주신 분들, 구독을 눌러주신 분들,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 저의 영상의 조회수를 올려주신 분들 다시 한번 정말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고 더 열심히 노력하는 크리에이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언젠가 크리에이터가 될 수 있겠죠? 그렇죠, 여러분? 그럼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